카메라 안에 실탄, 카드가 있는지, 노리쇠, 배터리가 있는지 <laughs> 항상 잘 챙기기 바란다고.
음. 와. 오.
그리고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오. 정말 좋은데?
네, 진짜.
<laughs> 비유가 엄청 좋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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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19년 9월부터 22년 4월까지 파주 1사단에서 복무를 했던 김봉민이고요. 맡았던 보직은 정훈병으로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이진석이고요. 저는 국방부 국군심리전단에서 어학병으로 2019년 9월 9일부터 2021년 3월 30일, 저번 달이었죠. 저번 달까지 복무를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혁이고요. 저는 수도방위사령부 문서관리대란 부대에서 19년 9월부터 21년 3월까지 복무를 했습니다.
솔직히 입으면은 편해요. 편하긴 한데 뭔가 다시 입기는 조금 그런, 그래도 입었을 때는 아직 애국심은 충만한 느낌은 있습니다.
네. 군복을 다시 입으니까 그때 제가 군 생활했던 시절도 생각이 나기도 하고, 군복이 이제 대한민국 국군이라는 그런 상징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우리나라를 지켰던 지난 1년 6개월의 시간을 담아냈던 그런 옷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입으니까 진짜 딱 밥 먹으러 가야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laughs> 제가 입었을 때 가장 많이 했던 생각이 아, 밥 먹고 싶다 이거여가지고 그런 생각도 했고 그리고 우리 군 부대에 있는 사람들 좀 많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정훈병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생활했었고, 정훈병은 정신훈련의 줄임말이다 보니까 주로 부대 내 정신훈련이나 교육 같은 거에 대해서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관련 내용을 전파하는 내용을 맡았습니다. 또한 카메라를 다루는 보직이라서 행사를 촬영하거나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그런 일을 주로 했었습니다. 사실 실제로 바쁜 것도 있었고 아무래도 군부대 특성상 보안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보안 같은 거 실수하지 않았는지, 또 작업하다가 그 파일이 날아가 버리면은 멘탈도 같이 날아가고 업무가 두 배가 되는 그런 행복한 생활을 했었습니다.
멘붕 왔겠다. <laughs> 저는 영어 어학병으로 복무를 했는데요. 이제 어학병은 저는 영어로 복무했지만 이제 일본어, 중국어, 독일어 이렇게 다양한 언어로 지원해서 복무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가장 크게 했던 일은 이제 원고를 번역하고 또 이제 미군과 함께 협조가 필요할 경우에는 미군 안내라든지 또 미군과의 대화에서 소통하는 그런 중개인이라고 할까요? 그런 매개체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학병은 주로 이제 단어나 문장 또 그걸 해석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들어가자마자 저희 중대장님께서 저를 딱 보시더니 행정병으로 써야겠다.
그래서 행정병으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행정병의 주된 업무는 주로 부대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데 가장 시간을 많이 할애해요. 예를 들어서 진급, 병사 진급이나 아니면 휴가 종합 이런 것들을 주로 위주로 하고요. 그리고 부대 내 행사 같은 게 있을 때는 저도 앞서 말씀드린 정훈병이 잠깐 변신을 해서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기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 공사가 잡히는 날이나 이렇게 공사 발주가 들어가고 공사를 진행하게 됨에 있어서 계약서라는 걸 작성을 하게 되는데, 그런 계약서를 작성하는 날에는 원가가 맞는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야 돼서 조금 그런 날은 작업량이 많고 다른 병사들 쉴 때 못 쉬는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 보상을 해주셔서 저는 좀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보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훈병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자유롭다, 두 번째 자유롭다, 세 번째 자유롭다.
아,
주로 이제 뭐 다른 용사분들, 동기분들 같은 경우는 한 자리 사무실에 앉아있는 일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행사가 있으면 지원을 나가고 왔다가 또 나가고, 그래서 주로 홀로 있는 시간이 좀 많았거든요. 그런 거에 있어서 좀 자유로웠다.
아,
세 가지가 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꼼꼼하지 못하면 많이 힘들다. 두 번째, 저장하지 못하면 더 힘들다.
음, 어우, 맨.
세 번째, 카메라 카드를 챙기지 않으면 더 힘들다.
아, 어떡해.
아무래도 이 세 번째가 카드 저장 카드가 되게 요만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애먹은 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거든요.
네, 네.
그거 이외에 다 기본만 된다면은 정말 행복한 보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학병. 네, 이름에서도 <laughs> 알다시피 네, 외국어를 주로 합니다. 네, 자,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언어 실력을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어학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군 많이 만나게 되고 또 이제 계급별로 다양한 사람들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통역도 하면서 번역도 하면서 같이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도 있고요. 세 번째는 무엇보다 좀, 물론 좀 이런 <laughs> 이야기는 좀 그렇지만 조금 편한 면이 있긴 해요.
와.
<laughs> 왜냐하면 어학병은 주로 통역 번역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몸을 쓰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laughs> 어학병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어학병 꼭 지원하시고요. 단점이 있다면 첫 번째, 업무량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통번역 특성상 이제 뭐 통역이나 이제 번역량을 보게 되면 최소 1시간 아니면 번역량을 보면 한 5페이지에서 10페이지 정도를 번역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뭐 다른 이제 어학병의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뭐 그렇게 뭐 업무량이 많다는 게 좀 단점이고요. 두 번째는 좀 이제 통역을 못하면 좀 눈초리를 많이 받게 돼요. <laughs> 통번역을 못하게 되면 그래서 좀 간부님에게 좀 많이 혼나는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세 번째는 피곤합니다.
<laughs> 그래서 통번역을 하다 보면은 물론 처음에는 이제 아, 재밌다, 통역하는 게 재밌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가면 갈수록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피곤합니다. 네, 그래서 건강에 유의하셔야 된다. 네. <laughs> 그렇게 장점 3가지, 단점 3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네. 행정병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일단 첫 번째 장점을 꼽자면 다른 보직보다는 일단 몸이 편하다라는 게 진짜 이 첫 번째 장점인 것 같고요.
아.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자기한테 필요한 정보, 인트라넷을 주로 활용을 하는데 군대 안에서는 그 인트라넷을 활용하면서 그 안에 있는 공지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수시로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는 정보량이 많아져서 자기가 원하는 것, 원하는 공모전 아니면 이런 것들을 육군 내에서도 하는 그런 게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에 지원을 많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간부님이랑 친해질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면을 주로 간부님들이랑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렇게 말년 휴가를 나가게 되거나 이렇게 휴가를 조금 더 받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단점으로는 아까 세 번째 말씀드렸던 장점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간부님이랑 친하다 보니까 좀 병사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같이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일이 좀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약간의 소외감을 얻을 수 있지만, 하지만 그건 이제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그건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친해지다 보니까 또 일을 많이 시키십니다.
음.
그냥 편하게 불러서 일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약간 저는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아, 나는 그냥 중대장님의 약간 비서 같은 느낌, 제 행정보호관님의 약간 오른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임무를 수행했던 기억이 있네요.
음. <laughs>
세 번째로는 장시간 앉아있다 보니까 허리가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오. 음.
계속 자세를 바꿔주는 그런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laughs> 확실히 말씀드리면 부대마다 다릅니다.
<laughs> 음.
근데 제가 경험했던 정훈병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시즌제, 즉 한때 바쁘다, 철장사 느낌.
시즌.
아.
이게 정말
부대에서는 반기에 일주일씩 기간을 잡고 정신교육을 진행을 합니다. 아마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아, 네, 맞죠, 맞죠.
네.
근데 그런 컨텐츠를 뭔가 큰 틀은 짜여져 있지만 디테일 같은 경우는 만드는 게 주로 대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담당 장교님이랑 저랑 같이 만들다 보면 여간 어려운 게 아니라서 그런 것 좀 힘들고, 또 때로는 부대에 손님이 방문하시거나 행사가 있을 때 예를 들어 다른 동기들은 축구를 하고 있는데 나는 촬영을 하고 있다 라든지, 다른 동기들은 씻고 누워있는데 난 편집을 하고 있다라든지, 뭐 그런 거를 보면은 가끔씩 불자리 같긴 한데 불지옥이라 볼 수도 있긴 한데 뭐 그건 극히 일부기 때문에 저는 땡보직 말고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행복한 보직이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 음. 아. 음. 아.
네네, 어학병은요. <laughs> 진짜 예, 말씀하신 것처럼 스펙 파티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군생활 했을 때 이제 선임분들이 이제 어디서 왔냐면 미국에서 오기도 했고요, 호주에서 오기도 했고요, 중국에서 오기도 했고요. <laughs> 네, 다양한 국적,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적을 가지고 있지만 해외에서 오래 살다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 해외 대학교에서 이제 하고 이제 군복무를 위해서 잠시 이제 귀국해서 이제 국적을 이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제 군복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전 국내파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진짜 순수 국내파입니다. 저는 뭐 해외 대학교를 간 적도 없고요.
어이구, 어이구야.
저 침이 왜 이렇게 <laughs> 아이고.
<laughs> 어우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그러니까 전 진짜 순수 국내파여가지고요. 진짜 어학병 들어간 게 신기할 정도예요.
음,
<laughs> 예, 그런 진짜 스펙 좋은 분들. 저 이제 제 후임들도 제가 가기 2주 전에 이제 후임이 들어왔어요. <laughs> 후임이 들어왔는데 그 친구를 4년을 호주에서 지내다 왔다 해가지고 그 친구도 호주에서 왔다고 하니까 이제 다양한 이제 배경의 사람들이 보이죠. 어학병 특성상 이제 해외에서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니까 이제 그만큼의 스펙이 대단하죠.
네, 근데 이게 진짜 사람에 따라 다른 게 추운 날에 따뜻한 데서 일할 수 있고 더운 날에 시원한 곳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노동 환경인데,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간부님들이 시키시는 일이 많다 보니까 병사들의 개인정비 시간에도 간부님들은 퇴근 시간이 아직 안 돼서 업무를 보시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이 간부님들도 요새는 병사들의 개인 시간을 뺏고 싶지 않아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부르게 되는 경우에는 주로 저가 불려 나가서
음,
아,
이렇게 방송 불려 나가서 일을 하고 했는데, 그래서
음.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 동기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오히려 저를 조금 불쌍하게 봤던 경험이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업무량이 줄었다.
아,
왜냐면 그만큼 행사가 줄어드니까 그렇죠. 사진 찍을 일이나 그런 작업량이 많이 줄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업무량이 줄었다는 건 행사가 줄었다는 거잖아요.
음,
저희 부대 같은 경우는 부대 개방 행사도 못했고 체육대회도 후반기는 못했어요.
음,
저 용사나 간부님들 웃는 거 찍어주고 그냥 그런 사진을 너무 찍고 되게 행복했는데 못 찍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솔직히.
음.
또한 다른 업무가 는 게 정신훈련병이다 보니까 PPT를 많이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업무량이 줄은 만큼 디테일을 살려야 되니까 보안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되고 무언가 만드는 거에 조금이라도 더 데코를 넣게 되고 그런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다들 이제 우리 공통적으로는 출타 제한이 걸렸잖아요.
그렇죠.
아, 그때는 진짜 엄청 서러웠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년 이제 뭐 다들 뉴스에도 나오지만 이제 매년 3월, 8월이면 한미연합훈련을 실시하잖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코로나가 들어오면서 축소를 하게 됐어요. 이제 원래 이제 한미연합훈련이 저희 부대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평택에 있는 캠프 험프리스가 있어요. 평택에 있는 캠프 험프리스라는 이제 미군 최대 육군 기지가 있어요. 경기도 평택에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미군과 같이 이제 14일간 2주 동안 이제 훈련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캠프 험프리스에는 못 가게 됐고요. 제 본부, 단본부에서 이제 부대 본부에서 그냥 조그맣게 소규모 훈련을 진행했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군 최대 육군 기지 캠프 험프리스에 가서 이제 훈련을 받고 싶었다는 건 모르겠어요. <laughs> 가보고는 싶었어요.
가보고 싶었다.
왜냐하면 거기 시설이 엄청 좋거든요. 예, 좋아요. 예, 그냥 영상으로 봤는데, 오, 엄청 좋구나. <laughs> 엄청 좋구나 했는데 이제 못 가본 게 많이 아쉬웠고요. 그냥 부대 단본부에서 그냥 축소 훈련했단 하고 3월에는 이제 제 이제 전역 날짜를 겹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훈련을 이제 정식적으로는 못했던 <laughs> 좀 아쉬움이 있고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은 외부의 그런 일정들이 많이 취소되고 이제 축소되는 그런 것들이 많았던 그런 경험들이 있네요. 네.
아, 네. 저도 코로나로 인해서 훈련이 많이 축소가 되고 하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저도 한미연합 훈련을 저희 부대에서 이렇게 실시를 하게 되는데 그 한미연합 훈련이 2020년에는 전반적으로 다 안 하게 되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행정병은 사실 훈련하면 준비할 게 되게 많아지거든요.
음,
보안 관련해서 신경 쓸 게 많아지고 그리고 파기해야 될 문서들 그리고 병사들 간부님들 밑에 침낭이나 이런 개수 같은 군수품도 파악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될 게 많아지는 시즌이 있는데 그 시즌을 무사히 넘겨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분은 좋았습니다.
음, 그치, 그치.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부대 행사가 많이 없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휴가를 못 나가다 보니까 출타 제한이 걸리다 보니까 그 병사들이 되게 예민해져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일들도 조금 이렇게 많이 스트레스가 높다 보니까 갈등이 많았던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사진과 포토샵 느낌? 사실 이런 촬영 기법이나 포토샵이 정식적으로 교육하는 건 아니에요.
음,
솔직히 말하면은.
음,
그래도 항상 찍어오던 그 퀄리티를 유지를 해야 되고, 아니면 간부님이 바뀔 때마다 퀄리티가 올라가기 때문에 따로 개인정 시간 포토샵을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행사 같은 데 같이 따라 나가서 이런 구도에서 촬영을 해야 되고 이건 안 되고 이러한 레벨을 이렇게 맞춰야 된다 라는 거를 거의 세뇌시키듯이 이렇게 딱딱 하자 이런 느낌으로 많이 교육하는 것 같아요.
음. 따로 뭐 크게 뭐 교육을 받는 거는 없어요. 뭐 굳이 뭐 한다면 이제 한미연합 훈련 전에 이제 어학병 이제 그 병사들을 모아놓고 어휘나 이제 자주 쓰이는 문장 이제 그런 통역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는 그런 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어학병은 이제 정말 훈련에 실전 투입되면은 정말 빠르게 빠르게 통역 번역이 이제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교육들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것 말고는 뭐 딱히 뭐 <laughs> 크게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 방금 말씀하실 때 막 용어 같은 거 배운다잖아요.
네네네네.
저희는 해봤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위치를 나타내는 말하긴 좀 그렇지만 위치나 위도를 나타내는 용어를 쓰는데 어학병 같은 건 뭐 특별히 쓰는 이런 거라든지 혹시 있어요?
아, 네. <laughs> 아, 어학병은 특히 그 어떤 말을 많이 쓰냐면 좀 PSYOP을 많이 써요. PSYOP, PSYOP인데요. 발음하자면 Psychological Operation이라고 합니다. 네, 심리작전이고요.
오,
네, 그런 단어들 많이 쓰고요. 이제 ALB라고 해서 Air Leaflet Bomb. 그러니까 한국 전단탄.
오.
그러니까 저 심리전단이 이제 대북 방송도 하지만 이제 실제 이제 전쟁에 투입됐을 때 전단을 이제 뿌려요.
어,
예, 그런 용어들도 많이 쓰고요. 이제 뭐 계급, 뭐 지금 병장을 예를 들면 병장이 영어로 뭐였더라?
모를 때 됐죠 이제 저희는 뭐 모를 때 됐지.
<laughs> 아, 예. <laughs> 병장이 이제 sergeant. 아, 이제 기억나네. 이제 sergeant 이렇게 합니다.
음,
이렇게 계급 이제 또 군별마다 달라요. 또 이런 걸 다 외워야 하고 이제 습득해야 되는 이제 과정들이 있다 보니까 네, 그런 <laughs> 것들이 있네요. 네.
신기하네.
네. 그 전입하고 나서부터 이제 훈련이 진짜 얼마 안 남았을 때 전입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laughs> 스파르타식으로 이제 외우고 이제 습득한 이제 통역 연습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군사 용어를 습득하는 데 좀 어려움이 조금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좀 생소한 단어기도 했고 이제 그 단어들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계급이나 이제 누군가를 소개할 때 이제 뭐 누구누구 누구입니다 할 때 이제 계급 이제 성함 이렇게 해서 이제 통역 번역에 신경 써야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어려웠었어요. 이제 처음에 초기에는. 근데 이제 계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그런 단어들 많이 접하게 되고 또 좀 쓰게 되다 보니까 또 번역하면서 그런 단어들을 많이 쓰게 되니까 네, 좀 이게 많이 익숙해지는, 자연스럽게 쓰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네요.
문서를 작성하는, 빨리 작성하는 법. 이런 거를 진짜 많이 터득을 했거든요. 단축키, 뭐 어떤 게 어떤 기능이 있고, 엑셀을 작업을 할 때는 이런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알려주셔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간단한 문서 작업 정도만 할 수 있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을 많이 습득을 해서 웬만한 리포트나 뭐 보고서나 아니면은 문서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많이 얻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컨트롤 S를 생활화하자.
아,
<laughs> 포토샵 컨트롤 시프트 S를 꼭 생활화하자. 사실 부대 컴퓨터가 요즘은 계속 연도가 되면은 보급을 새로 해주고 있지만 아무래도 많이 힘들어해요, 그 친구들이.
음,
말도 없이 뾰루퉁해지면은 제가 열심히 해놨던 게 다 날라와서 또 달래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S를 생활화하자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보안에 신경 쓰자. 보안 같은 경우는 크다 보니까 이거는 다 큰일 나니까 항상 신경 쓰고, 가끔씩 사진을 찍어달라는 간부님들이 계세요. 좀 즐기는 거 좋아하시는 간부님들 계시면은 정성을 다해 찍어라.
음, 음.
그리고 후작업도 정성을 다해라. 이분이 누군지 모르게. <laughs> 이 세네 가지 정도는.
<laughs>
그리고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 카메라가 내 총이다.
아,
카메라를 항상 들고 다니고 카메라 안에 실탄, 카드가 있는지, 노리쇠, 배터리가 있는지 <laughs> 항상 잘 챙기기 바란다고.
음, 와, 오, 오, 정말 좋은데?
그리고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진짜.
<laughs> 비유가 엄청 좋아요.
네, 그거 정말 힘들었거든요.
<laughs> 네, 어학병으로 복무하면서 정말 이거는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정말 꿀팁이라면 첫 번째, 군사 용어집을 이제 줄 거예요, 부대에서.
네.
그거를 이제 충실하게 이제 외우는 게 <laughs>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평소에 번역 연습이랑 통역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뭐 군사 용어 하지만 이제 영어를 쓰는 거는 어느 정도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어휘나 그런 문장, 그런 실제적으로 이제 통역, 이제 부대 통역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이제 자주 접하시고 이제 개인정비 시간대 핸드폰도 있으시니까 제가 추천하는 애플리케이션이 하나 있어요. 이제 AFN이라고 American Forces Radio라고, 저는 이제 캠프 험프리스 그 미국에 대한 소식을 듣고 싶어서 제 일과가 끝났을 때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다운 받아가지고 이제 그걸 듣는, 아니면은 이제 당직 때 이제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평일 당직이나 아니면 주말 당직. 주말 당직 시간이 이제 24시간 근무를 해야 되니까 그럴 때는 뭐 CNN, BBC 아니면 ABC 뉴스 같은 그런 외국 뉴스 채널을 많이 보는 걸 추천해요. 왜냐하면 거기서 나오는 그런 어휘나 문장, 현지인들이 자주 쓰는 그런 패턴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제 개인 정비 시간 핸드폰으로 이제 그런 걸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그런 걸 시청하시거나 아니면 당직 때는 이제 요즘 IPTV 되잖아요. 기가지니.
그쵸, 그쵸.
<laughs> 기가지를 통해서 이제 CNN 뉴스나 그런 외국 뉴스 채널들을 보시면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어학병으로서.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꿀팁은 정말 꿀팁인데 물을 많이 드세요.
어, 어,
물을 많이 드시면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허리가 계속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자주 바꿔주는 게 허리 건강에 좋은데 물을 자주 뜨러 나가고 자주 마시면 또 화장실도 자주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화장실 가는데 솔직히 눈치를 주시는 간부님들은 별로 없거든요. 너무 자주 가면 안 되지만 그래도 물 자주 마시고 화장실에 많이 가는 걸로만으로도 허리 건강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이 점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업무량도 줄이고. <laughs> 저는 좀 다양한데 일단 행정병은 아니에요.
아,
두 가지가 하나는 이렇게 어학병, 하나는 운전병이거든요.
음,
어학병은 일단 너무 멋있어요. 저도 미군을 만나고 뭔가 이렇게 좀 글로벌틱한 그런 군생활 좀 해보고 싶거든요, 솔직하게.
음, 네.
그거에 대해서 하나가 있고, 운전병은 코로나 때문에 운전병들이 임무수행 있으면 위병소 밖을 나가잖아요. 너무 부러운 거예요.
음.
나가서 사회공기 살짝 마시고
아,
아,
민간인 차량 싹 보고 임진강 한번 싹 봐주고 들어오는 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물론 힘든 거 다 알지만 임무수행인 거 알지만 부대 안에서 살짝 착실이 있는 그런 거보다 좀 나은 것 같아서 다시 가고 싶진 않지만 가게 된다면 둘 중 하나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음. 저는 군에 다시 가게 된다면요. <laughs> 어학병을 다시 가고 싶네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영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언어로 지원할 수 있어요. 일본어, 독일어, 중국어 이렇게 다 지원할 수 있는데 제가 복수전공하고 있는 일본어 어학병으로 가고 싶고 또 한 가지 있다면 카투사를 가고 싶네요.
누구보다도 들어가고 싶지 않지만 다시 들어가고 싶지 않지만 만약에 다시 들어가게 된다면 딱히 어떤 걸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한 가지 피했으면 하는 그런 보직은 있어요. 저는 취사병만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맞아.
이 취사병들이 조리할 때 보면은 되게 힘들거든요.
아,
계속 서서 일을 해야 되고 뜨거운 불도 만져야 되고 기름도 막 튀기기도 하고 그리고 식당 청소를 또 기구들 조리기구들 맡아서 도맡아서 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누구보다 빨리 일어나서 이렇게 밥 지어주고 이렇게 해주는 항상 이 취사병 친구들한테 미안하고 고마웠던 마음이 커서 물론 고맙지만 저는 못할 것 같아서 그거는 좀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